오늘 소개해드릴 피엘 경매 자산관리의 경매공매 추천 물건은 아파트 경매입니다. 최근 들어서 아파트 경매 최저가가 굉장히 많이 유찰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시세가 하락하다 보니까 감정가에서 여러 차례 유찰이 되어야 낙찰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런 좋은 기회 여러분이 잘 잡으시면 좋은 물건 싸게 낙찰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아파트 경매뿐만이 아니고요. 상가, 토지, 공장, 다양한 물건들을 소개해드리는 채널로 여러분들과 다가, 가깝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소개해드리게 되는 물건은 아파트인데요. 삼 회 유찰된 물건입니다. 감정가 대비 삼 회 유찰된 물건인데요. 그러면 자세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중앙 이천이십이 타경 사백오십칠이고요. 상도동 롯데캐슬 파크엘입니다. 개인정보 때문에 동호수 정보는 비공개했고요. 여러분이 직접 사건 번호 검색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 물건 직접 여러 가지 개인, 다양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정가는 십오억이고요. 현재 삼 회 유찰돼서 최저가 칠억 육천팔백입니다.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니까 공급 면적 약 이십사 평형으로 보시면 되고요. 입찰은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이날 입찰하실 때 최저가 십 퍼센트 입찰 보증 준비하시면 됩니다. 칠천육백팔십만 원 요거 납부하시고 입찰하시고요. 그리고 낙찰이 안 되면 현장에서 바로 입찰 보증은 반환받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 경매에 있어서는 권리분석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에 보시면 현황 조사서라고 해서 집행관이 현장을 방문해서 조사한 내용을 공개한 자료가 있거든요. 제가 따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는데, 여기도 이제 개인정보는 제가 비공개 처리했고요. 보시면 채무자, 소유자 점유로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경매된 이 부동산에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매에서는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는 임차인이 거주할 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집주인이 직접 거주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낙찰받고 부담하는 금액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권리분석이라는 거는 이 점유관계만 보는 건 아니고요. 기타 등기부등본상 권리, 또 다른 여러 가지 확인사항들이 필요하겠죠. 자, 물건명세서 보시면요. 물건명세서는 매각기일 일주일 전부터만 확인이 됩니다. 물건명세서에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십팔일 근저당. 이게 우리가 말소 기준 등기라고도 하고요. 말소 기준 권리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등기부등본에 설정된 권리 중 매각으로 소멸하지 않는 경우에는 여기에 기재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해당 물건 등기부등본상 매각으로 말소되지 않는 권리는 없다는 거죠. 이 비고란 보시면요. 현재 해당 아파트는 대지권 미등기예요. 그래서 대지권 등기가 경료되지 않은 상태. 이게 대지권 미등기를 말하고요.
신축 아파트의 경우는요, 대지 분할 절차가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집합건물 보존 등기가 난 뒤에도 대지권이 등기되지 않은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되다가 나중에 대지권 분할 절차가 끝나게 되면 아파트 단지에 공고가 뜨죠. 대지권 등기하라고. 그때까지 이제 대지권 미등기 상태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런데 건물 소유자가 대지 사용권까지 취득한 것으로 확인됨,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 매각 가격에 대지 사용권까지 포함되어 있고 매수인이 대지권 사용권까지 취득함 이렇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받은 다음에 나중에 대지권 분할 자-, 절차가 끝나게 되면 그때 함께 다른 세대들과 함께 대지권 등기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도 통해서 아파트 위치 보시면요, 바로 여기가 아파트 단지 위치고요. 가깝게는 칠 호선 상도역이 있어요. 도보로 뭐 오 분 내지는 십 분 정도 거리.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흑석으로 가는 강남으로 가는 방향이죠. 전철로 뭐 고속터미널까지 이용하시게 되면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강남까지 접근할 수 있는 위치고요. 로드뷰 보시면요, 아파트 단지 전경입니다. 아파트가 입주한 지 얼마 안 된 단지이기 때문에 보시는 대로 상당히 깔끔한 그런, 어, 깨끗한 아파트 입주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지하차도로 통해서, 어, 건너가게 되면은 칠 호선 상도역이 있죠. 걸어서 아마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아파트 단지 정보입니다. 어, 전체 구백오십 세대고요. 총 열세 개 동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십팔일이네요. 총 주차대수 천백오십구 대, 그리고 세대당 일 점 이이 대 나오고요. 그리고 롯데건설이고 개별 난방의 도시가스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정보 보시면은 저층 기준에서 십일억까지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삼 층의 경우는 경매 물건도 삼 층이죠. 그래서 십일억 오천까지 현재 매물이 나와 있네요. 실거래가 정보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에는 십사억 오천팔백까지, 네, 이렇게 가격이 거래가 됐었어요. 굉장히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었네요. 안타깝게 이분이 이제 거래하고 난 다음에 십일억 오천까지 현재 유찰이 된 거니까 현재 최저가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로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 최저가 십 퍼센트 준비하셔서 법원에 가셔서, 어, 정해진 시간까지 꼭 입찰보증금과 함께 입찰표 작성해서 제출하시는데 낙찰 가능성이 입찰 가격을 잘 결정하셔야겠죠. 여러 사람이 경합하는 거니까. 대신 이제 법원에 입찰하러 가기까지 권리분석도 좀 다시 하셔야 되고 또 중개업소 가서 시세도 알아보고 또 관리사무소 통해서 체납관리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낙찰이 안 되면 입찰보증금 현장에서 바로 반환받게 되고요. 낙찰이 되면 어, 약 사십오 일 안에 대금 납부로 가는 겁니다. 그때 대출 통해서 잔금 납부도 가능합니다. 현재 대출 조건 여러 가지 이제 무주택이냐 서민수 수요자냐 생애 최초냐 뭐 기존의 대-, 주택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이냐에 따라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달리 적용되니까 이 부분 다시 한번 잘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대금 납부가 이루어지게 되면 안에 사는 사람을 내보내는 명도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명도 과정은 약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소요되고요. 이때 이사비 일부 지급이 돼야 될 겁니다. 보통 이십 평대 아파트의 경우는요, 이사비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면 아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걸 사전에 잘 계획하시고 이사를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겁니다.
네, 저희 피엘 경매 자산관리는요, 권리분석부터 입찰 안내, 또 낙찰 후에 이사 협의, 그리고 대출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대출 상담까지 경매에 관련된 전반적인 원스톱 서비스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물건에 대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요, 일육사사 일구이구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 카페 박철호 경매 아카데미 통해서 문의 주시면 또 자세한 궁금한 사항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그 새로운 그 경매 유튜브 채널 통해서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는데 앞으로 이런 경매와 관련된 추천 물건들, 아파트뿐만이 아니고요, 다양한 물건들 소개해드린 채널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 정보 자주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리 저희 채널 만, 그리고 오만, 십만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